중보기도의 시간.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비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하라 하니라. 아멘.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미주복음방송을 사랑하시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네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사회와 우리가 떠난 조국을 위하여 또한 이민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위하여 더 나아가서 선교지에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우리 주위의 성도님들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청취자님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음을 합하여 믿음으로 중보기도할 때에 좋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중보기도 시간을 생방송으로 진행하는데 기도 제목이 있으시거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일삼 삼육오 일일구공, 이일삼 삼육오 일일구공으로 전화해 주시면 그 전화 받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케이지비씨 에이엠 천백구십 카톡으로도 문자를 보내주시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한 헌금해 주신 선교 회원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팔월 네 번째 주간, 주일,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깊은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기도 시간이 복된 시간이고 이 기도 시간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지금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임하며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줄 믿사오니 오늘 저희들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합하여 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의심하는 마음과 어둠의 세력의 유혹에 빠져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불신앙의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정적인 생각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저희 모든 청취자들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삼십여 년 전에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세워주시고 이십사 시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이여 이 방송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비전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 이영선 사장님에게 더 놀라운 능력과 아버지 지혜와 아버지 권능과 건강과 하나님이여 이 방송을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스태프진들 방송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한 분 한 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이 방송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미주복음방송이 성령 충만한 영적인 항공모함 같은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하는 후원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귀한 예물을 드린 하나님 모든 후원자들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을 허락해 주시고 그 기관들을 축복하시고 교회를 축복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렇게 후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물질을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더욱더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이 중보 기도 시간 같이 청취하며 하나님 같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 중보 기도자들에게 하나님 큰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고 구할 때 응답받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이일삼 삼육오 일일구공, 이일삼 삼육오 일일구공으로 지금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전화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그 전화를 받고 또한 같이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일삼 삼육오 일일구공, 어떤 기도 제목이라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꼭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기도 아, 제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아, 신분을 밝히기 원하지 아니하시면 그냥 무명으로 기도를 부탁하셔도 됩니다. 이일삼 삼육오 일일공오 카톡 케이지비씨에이엠 천백구십오로 여러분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시간에 우리 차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차세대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아, 참 귀한 일꾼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할 때 오늘 기드온처럼 하나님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아, 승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 가지 우리가 숫자에 대한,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두려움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통해서 삼백 명의 용사를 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는데 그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세상을 두려워하면 아, 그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고 난 다음에 참 중요한 것은 승리할 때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승리하고 난 다음에 우리 명예나 물질이나 이성의 문제들이 아, 참 아, 유혹을 받지 않도록 더욱 성령 충만해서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차세대들, 자녀들, 특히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간단한 묵상시 같이 나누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꾼 어떻게 살아야 하나. 세 번째, 일꾼은 문제가 있을 때 믿음이 있어야 한다. 두려움 극복을 하는 믿음이 승리한다. 문제를 마무리할 때 온유함 필요하다. 일꾼이 심은 그대로 거두게 됨 믿는다. 사람을 아닌 하나님 두려워하며 산다. 명예와 물질과 이성 조심해야 된다. 성령을 쫓아 행하여 육신 소욕 이긴다. 오늘 우리 차세대들 하나님의 귀한 일꾼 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차세대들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심고 나가는 우리 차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육신을 이기고 또한 물질을 이기고 이성을 이기고 명예욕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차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앞으로 이 자녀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자녀들, 우리 차세대들이 문제를 부닥칠 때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숫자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삼백 명의 용사들을 통하여 십삼 명, 오천 명을 이겼던 것처럼 하나님 넉넉하게 이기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차세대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에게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고 세상을 위해서 두려워하고 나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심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들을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승리하고 난 다음에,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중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해서 명예와 또한 돈과 이성에 대한 문제들의 유혹을 받지 않고 성령 충만하여 끝까지 하나님의 중심으로 나가는 그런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새롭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승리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만났다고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믿음 주실 줄 믿사오니 믿음을 달라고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구함을 통해서 믿음으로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들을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문제 있는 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고 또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한국의 제주도 제주 제일성결교회 시무하시는 최성 장로님이 그 교회 명예 장로님으로 계시는 우리 장로님의 사위 되시는 이성재 선교사님, 어, 텍사스에서 우리 항, 어, 선원, 선박 선교를 하시는 이성재 선교사님이 어, 지금 코로나로 어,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해 왔는데 하나님께서 꼭 낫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 하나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아, 함께 하셔서 하나님 치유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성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귀한 선교사님 미국에 와서 십팔 년 동안 항만 선교 또한 선박 선교를 통하여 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신 귀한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지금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오는 모든 고통과 어려움이 깨끗하게 나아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오늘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장인 되시는 우리 명예장로님께서 아버지 사위를 위하여 기도를 부탁하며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뒤에서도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꼭 기도 응답하셔서 아버지 깨끗하게 낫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낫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이 시간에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왔던 아프신 분들 위해서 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임스 한, 또 우리 조현정 사모님, 또 조영희 형제님, 또 미세스 앙, 어, 어, 항의 어머니 되신 분, 또 박재수 집사님, 에, 또 김수경 선교사님, 어, 최우경 선교사님, 권영구 선교사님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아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 치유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 아프신 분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낫게 한다고 하셨사오니 오늘 치료의 광선으로 함께 하셔서 아버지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이 시간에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에 치유해달라고, 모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부분들이 낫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치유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하나님 치유의 광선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한 부분들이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프신 분들 아픈 곳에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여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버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깨끗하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함으로 성령의 역사, 생명의 역사, 능력의 역사가 나타남으로 하나님 놀라운 아버지 창조의 역사, 치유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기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제임스한 뇌졸중으로 아버지 치료받고 있사오니 우리 제임스한 형제님 낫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조현정 사모님 수술 후에 하나님 아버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 회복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조영재 형제님 하나님 마비되었던 그 모든 부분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 마비되었던 그 부분들이 풀려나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미세스 황 어, 모친 되신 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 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놀라운 아웃스텐트 수술도 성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박재수 집사님 하나님의 모든 암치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김수경 어, 선교사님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최우경 아버지 전도사님 하나님이 혀암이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권영호 목사님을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이여 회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기는 머리에 아버지 하나님 염증이 있고 하나님의 통증이 있고 머리에 질병이 있는 아버지 모든 분들 하나님이여 머리가 깨끗하게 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눈병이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아버지 코와 또한 입과 목과 아버지 하나님의 허파 아버지 가슴 모든 질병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모든 위장병들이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위암이 낫게 하시고 아버지 간의 질병들이 낫게 하시고 모든 장의 질병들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관절과 근육과 모든 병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신적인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 정신이 온전하게 하시고, 영적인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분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모든 질병이 깨끗하게 낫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모든 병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치유자가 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일어나 걸으며 뛰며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박재수 집사님 기도 제목 업데이트인데요. 한국에서 어, 미국 City of Hope 병원으로 트랜스퍼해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치료받고 회복되어서 남은 여생 주님을 위해 사시도록 기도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 왔던 아, 김한신 목사님, 아, 김한신 선교사님 아, 팔십이 세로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지난 토요일 팔월 이십일일 에, 천국 환송 예배를 한국에서 잘 은혜 가운데 끝마쳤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아, 우리 조성호 목사님, 미성대 부총장이신 조성호 목사님 사모님, 어, 박정자 사모님이 십육일 날 소천하셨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고 이십칠일 열두 시에 엘에이 한국 장의사에 이번 이십칠일 날 천국 환송 예배 장례식이 있습니다. 위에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미얀마의 김병원 선교사님, 어, 미얀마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먹을 것이라든지 치료시설들이 없어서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우리 제주 제일선교교회 최성 장로님이 우리 김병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했습니다. 미얀마의 김성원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아이티가 팔월 십사일 날 칠 점 이 강진이 있었는데 이천백팔십구 명이 사망했고 오만 삼천여 채가 소실되었습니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아프가니스탄이 에, 에, 그 대통령궁이 십오일 날 장악됐는데 아, 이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에, 기도했으면 좋을 걸 생각합니다. 미주 성결교회 삼십, 사십 어, 목회자 컨퍼런스가 어, 오늘부터 이십육일까지 산샘교회에서 있습니다. 위에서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 에, 그 한국과 선교사님들을 위하면 어, 거진 다 기도하는 시간이 끝마칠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박재수 집사님 미국으로 트랜스포트해서 하나님 치유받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박재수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이 미국의 병원에서 잘 회복되는 귀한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김한신 선교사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지난 토요일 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장례 예식을 잘 끝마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정말 귀한 선교사님이 못다한 그 귀한 일본 선교의 일들을 잘 우리 후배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조성호 목사님 사모님 십육 일 소천을 하시고 이번 이십칠 일 엘에이 한국장의사에서 아버지 장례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위로하시고 유가족들을 위로하시고 모든 장례의 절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김병훈 선교사님 미얀마에서 그 어려운 가운데 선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최하성 장로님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미얀마의 모든 먹을 거라든지 또 의료시설이 부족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 힘내어 선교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팔월 십사일 아이티에 하나님 강진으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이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프카니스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아프카니, 아프카니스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아버지 미주 성결교회 삼십, 아, 삼십, 사십 아버지 하나님 목회자 컨퍼런스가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컨퍼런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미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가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효사랑 선교회 아버지의 팔월에 아버지 하나님 참 정체성 회복을 위한 아버지의 그림 글짓기 대회가 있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페라 아버지 아카데미 발표가 있는데 하나님 그 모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한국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우리 안에 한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김준빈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